현아는 패왕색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곤 합니다. 현아의 섹시함이 대단하여 붙여진 별명인데요. 사실 이 패왕색이라는 말은 원피스에서 나오는 말로 왕의 자질을 지닌 자에게서 나오는 강력한 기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현아는 이 패왕색이라는 별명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이 별명을 안 좋아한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는 별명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예쁜, 귀여운 별명이 좋아요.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현아는 대한민국 대표 섹시 아이콘으로 무대 퍼포먼스나 일상 사진 등에서 과감한 노출을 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공연 중 상의를 벗고 브라만 입고 공연을 하며 큰 화제가 되기도 하였고 아찔한 노출사고에 쿨한 대처를 하며 멋지다는 팬들의 반응을 얻기도 했죠. 뿐만 아니라 SNS 게시물이나 라이브 방송에서도 감출 수 없는 섹시한 모습으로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아는 필요한 노출만 할 것이라며 필요하다면 무대 위에서 다 벗고 춤출 의향도 있다고 말하며 프로다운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현아는 2010년 솔로로 싱글 앨범 체인지를 발표하였습니다. 이 곡의 뮤직비디오는 골반춤이 노골적이라는 이유로 청소년 관람불가 판정을 받았는데 당시 현아 또한 미성년자에 해당하는 나이여서 본인의 뮤직비디오를 볼 수 없는 상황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성인이 된 2011년 버블팝 첫 무대에서 핫팬츠에 하얀색 민소매 탑을 입었는데 의상은 큰 노출이 없었지만 태닝한 피부에 비까지 내려 굉장히 섹시한 모습으로 보여졌고 이 노래 역시 선정적이라는 이유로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활동 정지를 당했습니다. 이후 장현승과 트러블메이커로 컴백했는데 마마에서의 실제 키스 퍼포먼스와 선정적인 안무 등으로 많은 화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공중파 방송 등에서는 스킨십의 강도를 약하게 하거나 키스 퍼포먼스도 거리가 떨어졌으며 가슴이나 다리에 손을 대는 안무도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현아는 블랙핑크 제니와 함께 대표적인 고양이상 스타로 손꼽힙니다. 원래 얼굴은 순해 보이는 인상인데 섹시하면서도 진한 메이크업으로 강한 인상을 주기도 하며 메이크업 스타일에 따라 이미지가 달라 보이기도 하죠. 그리고 몸매가 예쁜 것으로 유명한데 작은 얼굴에 긴 팔 다리와 과하지 않은 적당한 볼륨감으로 예쁜 몸매를 가진 여자 가수로 항상 거론되곤 합니다. 현아는 본인이 살이 잘 찌는 체질이었는데 다이어트와 혹독한 관리로 지금의 몸매를 만들었다고도 말했습니다. 영화 곡성의 나홍진 감독은 천우희가 연기했던 무명역에 애초에 현아를 점 찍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현아의 회사 사무실로 찾아가서 캐스팅을 제안했다고 하는데요. 나홍진 감독은 현아에게
꽉 찬 스크린의 무대에서의 에너지를 보여주면 새로운 현아의 모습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같이 하시죠.
라고 말했지만 현아는 과분한 관심이었다며 제안만으로도 너무 감사했다고 말했습니다. 거절의 이유로는 자신이 조금 겁이 많았고 한 길만 걷는 스타일이라며 못해서 안 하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잘하는 것에서 먼저 만족감을 느끼겠다며 본인의 소신을 강조하기도 하였습니다.
현아는 2016년부터 이던과 열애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2018년 열애설이 났을 당시 소속사 큐브엔터테인먼트에서는 두 사람의 열애가 사실무근이라고 밝혔지만 현아와 이던은 직접 기자에게 전화로 열애를 인정했습니다. 직접 열애를 밝힌 이유에 대해
서로에게 꼬리표가 붙을 것도 알지만 무대에서 팬들의 눈을 바라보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랑해주고 지켜봐주는 많은 팬에게만은 솔직하게 말하고 즐겁고 당당하게 무대에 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후에 현아와 이던은 소속사와의 불화설이 불거지며 자연스레 각각 계약을 해지했고 2019년 싸이가 설립한 피네이션과 나란히 계약을 맺었습니다. 최근 이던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반지를 공개하며 라는 글과 영상을 올렸는데요.
Marry me?
현아는
당연히 yes지.
라고 화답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던이 현아에게 청혼을 했음을 짐작할 수 있는데요. 결혼이 임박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이던이 현아에게 청혼한 반지도 화제가 되었는데요. 이 반지는 딜리잼스라는 커스터마이징 반지 업체로 아이디어스에도 입점해 있는 업체라고 합니다. 최근 이 반지의 구매를 문의하는 사람들로 폭주하자 이 업체는 이던이 오팔과 다이아몬드도 직접 골라 정성이 가득한 반지라며 두 사람을 위한 유일한 디자인이므로 주문을 받고 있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가격 또한 상당한 금액이 들어갔고 오팔은 현아가 가장 좋아하는 보석이라고 설명하기도 하였습니다. 원래 현아는 원더걸스의 초창기 멤버였습니다. 하지만 활동 5개월여 만에 갑작스럽게 팀을 나가게 되었는데요. 공식적인 발표는 건강상의 이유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두고 근거 없는 악성 루머가 번지기도 하였는데, 하지만 이런 악성 루머는 다른 연예인의 소문이 현아라고 와전되기도 하였고, 실제로 현아는 당시 잦은 복통을 호소하며 쓰러져 병원에 후송되기도 하였으며 우울증과 공황장애, 미주신경성 실신 진단을 받았다고 밝히기도 하였습니다. 현아는 2013년 SNL 코리아 호스트로 출연하였습니다. 선정성 논란에 휩싸이지만 섹시한 매력의 현아는 이 방송에서 노골적으로 패왕색을 캐릭터화하여 큰 호응을 얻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패왕색의 현아라는 코너와 영화 은교를 패러디한 은교에서 현아는 신동엽 등과 19금 개그를 선보이며 큰 화제가 되었죠. 현아는 항상 섹시한 아이돌로 손꼽히면서도 한편으론 지나치게 야하다라는 비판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이 방송에서 현아는 그동안 자신을 둘러싼 다중적인 시선에 시원한 돌직구를 날렸다는 평을 받으며 지금까지 SNL 호스트 중 가장 성공적인 방송을 남긴 스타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JYP의 박진영이 현아를 원더걸스 멤버로 뽑았던 이유는 뛰어난 춤 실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효리의 춤 선생님으로 잘 알려진 가수 길건은
현아의 춤은 파워풀하면서 거기다 섹시하고 요염하기까지 하죠.
라고 말했고 서태지와 아이들의 이준호도
솔로곡 체인지에서 춤추는 모습을 봤는데 춤을 아주 맛깔스럽게 추더라고요. 그 노래에서 그 표정, 동작, 노래가 나오는 것은 아주 연습을 많이 했거나 선천적으로 재능이 있는 거죠.
라고 현아를 아이돌 최고의 춤꾼으로 평가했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아이돌 멤버들과 전문가들은 현아를 아이돌 최고의 춤꾼으로 선정하고 있습니다.
현아는 평소 자신의 팬들에게 남다른 선물을 자주 해서 역조공의 여왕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음악방송을 보러 온 팬들에게 고가의 화장품과 커피 상품권을 역조공하기도 하였으며 자신의 애장품과 함께 편지까지 써서 보내기도 한다고 하네요. 이렇게 선물 퍼주기로 유명해져서 일부 몰상식한 사람들은 팬인 척 위장을 해 선물을 받아내려다가 걸린 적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40명 정도나 된다고 합니다. 팬들은 이런 현아의 모습에 너무 무리하지 말라며 걱정을 하기도 하는데 현아는 그런 팬들에게
아니, 내가 많이 버니까. 내가 많이 못 벌면 나중에는 못 해주니까 벌 때 해주고 나중에 국물도 없어.
라며 쿨하게 반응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들은 인터넷상의 자료들로 만든 내용이므로 혹시 잘못된 내용이 있으면 이해 부탁드리며 덧붙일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